자, 반갑습니다. 임용석입니다. 어, 오늘은 농구의 패스에 대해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난주까지 중간고사 이전까지 우리가 배웠던 기술들은 개인 기술, 개인의 이동 기술 및 득점 기술에 한정돼서, 개인적인 기술에 한정돼서 어, 우리가 수업을 진행해 왔습니다. 오늘부터는 팀으로서 함께하는 기술, 즉 패스부터 배우도록 하겠습니다. 여러 가지 패스가 있는데요. 농구에서는 chest pass를 가장 기초적인 패스라고 얘기를 합니다. 제가 알고 있는 농구의 패스 중에 chest pass가 가장 어려운데요. 가장 어려운 패스임에도 불구하고 왜 가장 기본적인 패스, 기초적인 패스라고 얘기를 할까? 그 이유는 크게 세 가지로 나, 두 가지로 나눌 수 있습니다. 첫 번째는 가장 빠르고 정확하다. 두 번째는 가장 많은 상황에, 많은 상황에서 가, 가장 다양한 사, 상황에 이 패스를 활용할 수 있다입니다. 이 활용 방법에 대해서는 어, 이 부에서 제가 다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chest pass는, chest는 가슴이죠. 가슴. 근데 chest pass가 시작되는 장소는 우리가 누누이 배웠던 어디? 배꼽입니다. 배꼽. 그래서 배, 배꼽에서 볼을 컨트롤하는 게 가장 중요합니다. 양손으로 컨트롤하는 거. 첫 번째 시간에 우리가 배웠던 볼 catching, ball keeping 방식에 대해서 다시 한번 기억하시고요. 자, 어, 이 패스도 어, 제가 누누이 설명드리다시피 세 개의 단서로 이루어집니다. 첫 번째는 배꼽입니다. 배꼽, 배꼽. 옆에서 보듯이 마찬가지입니다. 자, 두 번째는 자, 앞으로 나랍니다. 볼을 놓고 설명을 드릴게요, 제가. 자, 배꼽에서 앞으로 나란히. 자, 요게 답니다. 요게. 자, 배꼽에서 앞으로 나란히. 옆에서 보여드리면 배꼽에서 앞으로 나란히. 자, 이 상태가 되어야 됩니다. 어깨가 올라가거나 팔꿈치가, 팔꿈치가 벌어지거나 가슴 위로 공이 올라, 그 가슴으로 올린 다음에 앞으로 나란히 하는 사람은 없죠. 배꼽에서 자연스럽게 앞으로 나란히. 두 번째 단서는 앞으로 나란히입니다. 자, 세 번째 단서는 손등입니다. 손등. 앞으로 나란히를 함과 동시에 손등끼리 붙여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다시 배꼽에서 앞으로 나란히 손등. 자, 여기서 주의할 점은 내 손끝이 내가 목표하는 방향을 가르쳐야 됩니다. 가리켜야 됩니다. 자, 다시 패스를 하는 방향에 손끝이 가 있어야지 이런 위치로, 다른 위치로 가게 되면 잘못된 패스 방식이 되겠죠. 그래서 내가 보내고자 하는 방향으로 손끝을 향해 준다 라는 것을 기억해야 됩니다. 농구의 모든 패스가 마찬가지입니다. 뭐 제가 이 부에서 설명을 드리겠지만 뭐 여러 가지 패스가 있죠. One hand 패스, 바운드 패스, behind back 패스, 훅 패스, 어, 또 뭐가 있을까요? One hand 패스, 뭐 여러 가지 패스들이 있는데요. 이 패스들도 마찬가지입니다. 이 부에서 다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단서들을 연결해서 제가 체스트 하는, chest 패스하는 방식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여러분들 이제 집에서 혼자 연습을 해야 되기 때문에 어, 좀 조용한 공간, 그리고 벽이 있는 공간으로 가서 어, 벽을 보고 패스 연습을 하시면 되겠고요. 만약에 둘이 같이 할 수 있다, 그게 제일, 제일 좋습니다. 두, 이 인 일 조로 패스 연습을 하는 게 가장 좋습니다. 자, 혼자서 연습하는 걸 보여드릴게요. 자, 거리는 자, 제 발 거리로 벽에서, 벽에서부터 하나, 둘, 셋, 네 발자국, 다섯 발자국 정도 나온 위치 정도면 적절합니다. 보폭 상관없습니다. 대략 이 정도 거리에서 패스 연습을 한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리고 벽에 음, 잘 모르겠으면 가슴 triple threat zone, 제가 처음에 설명했던 triple threat zone, 가슴, 무릎 사이라고 가상의 선을 그어놓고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배꼽 앞으로 나란히 하면서 손등, 자, 배꼽 앞으로 나란히 손등입니다. 연결해 보겠습니다. 자, 팔꿈치가 벌어지거나 뭐 손끝이 다른 방향을 향하지 않죠. 가볍게 앞으로 나란히 해서 손등이 손등을 서로 붙여준다는 걸 기억해야 됩니다. 그러면 이제 나중에 이게 여러분들 처음에 하면 손도 아프고 그럴 텐데 이게 숙달되다 보면 이 양, 양 세 손가락에 스핀이 들어가는 게 느껴질 겁니다. 그래서 내가 인위적으로 팔을 돌려서 손목을 사용하지 않아도, 손목을 사용하지 않아도 내가 그 앞으로 나란히해서 손등까지만 맞춰주면 양손에 스핀이 균등하게 걸리면서 내가 쓰는 힘보다 훨씬 더 강한 스핀이 걸려서 적은 힘을 가지고도 멀리 패스를 보낼 수 있는 그런 느낌을 얻으실 수 있을 겁니다. 그래서 이걸 연습하시고요. 이게 된다. 이게 시작형 과제입니다, 여러분. 그래서 이 처, 처음에 스텝을 사용하지 않고 쓴, 쓴 자세입니다. 쓴 자세. 배꼽에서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 배꼽 앞으로 나란히 손등. 이 잘 된다. 내가 보내고 싶은 위치에 내가 보내고 싶은 위치에 공을 제대로 보낸다. 그러면 두 번째부터는 이제 하체를 사용하는 걸 연습할 겁니다. 하체를. 그래서 오른발, 왼발, 왼발, 오른발 다 사용할 수 있어야 돼요. 그래서 공이 가서 날라올 때, 공이 날라올 때 첫 스텝이 받는 스텝입니다. 공을 받는 스텝. 두 번째 스텝이 공을 받아서 어디로 와야 되죠? 배꼽으로 와야 됩니다. 배꼽. 배꼽으로 받아들여서 두 번째 스텝은 스텝을 밟으면서 앞으로 나란히와 손등을 같이 해주시면 됩니다. 이게 연결 동작으로 이루어져야 돼요. 그래서 반드시 제자리에 서서 배꼽 앞으로 나란히 손, 손등을 연결할 수 있을 때 스텝을 사용할 수 있어야 됩니다. 자, 연결해서 보여드리겠습니다. 오른발, 왼발 다. 오른발, 왼발.
왼발 오른발, 오른발 왼발, 왼발 오른발. 자, 여기까지가 완성이 되면 일단 확장형 과제까지 여러분들이 할 수 있게 된 겁니다. 그래서 여기까지만 먼저 완성을 하시고요. 이게 완성이 되면 이 다음 시간에는 이거보다 조금 상위 난이도인 움직이는 대상한테 패스를 하는 것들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단서 한번 다시 복습하겠습니다. 어, 첫 번째 단서는 배꼽입니다. 배꼽. 팔꿈치가 벌어지거나 어깨가 올라가거나 가슴 위로 올라오지 않습니다. 배꼽에서 양손으로 공을 keeping해야 된다는 거, triple threat 잘 기억하시고요. 두 번째 단서는 앞으로 나란히입니다. 가슴으로 올리거나 팔꿈치가 벌어지거나 배꼽에서 공이 멀어지지 않습니다. 배꼽에 붙은 상태에서 앞으로 나란히입니다. 어깨가 올라가지 않죠? 자, 기억하셔야 되고요. 세 번째 단서는 뭐다? 손 등끼리 붙어야 된다. 마지막 단서는 손등입니다. 그래서 손끝은 어디를 향해야 된다 그랬어요, 여러분? 맞습니다. 손끝은 내가 패스를 보내고자 하는 목표 지점에 손끝이 머물러 있어야 됩니다. 다른 방향으로 손끝이 머무르게 되면 내가 원하는 방향으로 볼을 보낼 수 없다는 걸 기억해야 됩니다. 자, 여기까지 연습을 하시고요. 그 다음 주에는 어, 자, 두 가지죠. 연습할게. 제자리에 서서 배꼽 앞으로 나란히 손끝, 손등을 연습을 하시고 하체까지 사용할 수 있다. 그러면 이 다음 과제로 넘어가실 수 있습니다. 자, 연습 많이 하시기 바랍니다. 네, 여기까지 진행하겠습니다. 네, 오케이.